네, 동남아시아 3국 순방을 마친 윤석열 대통령, 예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금 전 경기 성남 서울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. 윤 대통령 부부가 공군 1호기에서 내리고 있는 모습이고요. 예, 윤석열 대통령 말씀을 드린 것처럼 동남아시아 3국 순방을 마치고 귀국을 했습니다. 지금 이제 마중 나온 참모진들 또 인사들과 함께 인사를 나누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. 네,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와도 인사를 나누는 모습 함께 보시고 계십니다. 윤 대통령 5박 6일 동안 필리핀과 싱가포르 또 라오스를 방문을 했습니다. 특히 한-필리핀 정상회담을 계기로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수립하고 국방과 원전 건설 등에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. 또 싱가포르와는 첨단 기술 협력에 더해서 첫 공급망 파트너십 약정을 맺고 공급망 교란에 같이 대응하기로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라오스에서는 아세안 정상회의와 한중일이 함께하는 아세안 플러스 3 정상회의, 그리고 동아시아 정상회의 등에 참석하는 일정을 소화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윤석열 대통령이 5박 6일간의 동남아시아 3국 순방을 마치고 돌아온 모습 시청자 여러분께서 함께 보셨습니다.